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곱셈 추가 문제를 몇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부터 조금 생각해야 되는 문제까지 총 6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풀면서 여러분이 곱셈을 할 때 배웠던 것들을 다시 한번 꼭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단순 이제 계산 문제인데요. 우리가 계산을 할 때 여러 가지 규칙들이 있었죠? 자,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그렇죠. 우리 곱셈을 할 때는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양수. 자, 한번 적어보도록 할까요? 네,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양수. 그 다음에 음수 곱하기 음수는 그렇죠. 양수였어요. 얘도. 그 다음에 양수 곱하기 음수. 자, 부호가 다른 두 수를 곱할 때, 부호가 다른 두 수를 곱할 때 양수 곱하기 음수 또는 음수 곱하기 양수일 때는 항상 뭐가 된다? 그렇다. 음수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럼 이것을 적용시켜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볼게요. 자, 뭐예요? 그렇죠. 음수, 음수. 자, 같은 부호네요. 그럼 계산하면 그렇죠. 부호를 먼저 결정, 플러스로 먼저 결정해 주시고 두 수의 절대값인 2와 6을 그냥 곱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2 곱하기 6 이렇게 돼서 얼마가 된다? 12가 됩니다. 플러스 12 또는 그냥 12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어때요? 그렇죠. 양수랑 음수죠. 양수랑 음수입니다. 자, 양수, 음수를 곱하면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결과는 항상 그렇죠. 음수가 나오죠. 그래서 뒤에는 이제 두 수의 절대값 0.5와 1.1을 곱한 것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0.55가 나옵니다. 자, 실제로 우리 초등학교 때 했던 방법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1.1 곱하기 0.5. 자, 보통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네, 5, 5 이렇게 되고 0, 이거 이쪽은 뭐 생각 하나 많아죠? 그치? 그래서 소수점이 지금 두 자리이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한 칸, 두 칸 해서 여기 점 찍어주시고 0.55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도 어때요? 하나는 음수고요. 네, 여기 플러스가 빠졌네요. 플러스 앞에 플러스 3분의 8이죠. 자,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곱이죠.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곱이니까 결과는 그렇죠. 마이너스가 되고 4분의 1과 그 다음에 3분의 8을 그냥 곱해주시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약분해 주시면요. 1, 2가 돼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죠. 자, 4번 볼게요. 자, 4번은 둘 다 무슨 수? 그렇죠. 플러스 플러스 양수죠. 그러니까 결과도 양수입니다. 자, 요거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양수니까 이렇게 해주시는데 2.8과 7분의 6은 소수랑 분수기 때문에 하나를 바꿔줘야겠죠. 자, 선생님은 보통 그렇죠. 소수를 분수로 바꾼다고 했습니다. 자, 바꿔볼게요. 2.8은 네, 10분의 28이고요. 자, 뒤에 거는 그냥 그대로 7분의 6. 자, 이 상태에서 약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2, 14, 2, 5. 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7과 여기 14 또 약분이 되네요. 자, 그러면 계산해 주시면 얼마가 되죠? 5분의 12가 되나요? 그래서 플러스 5분의 12입니다. 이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계산 과정에서 기역과 니은에서 이용한 곱셈의 계산 법칙을 각각 말하시오. 자, 계산 법칙 이렇게 가로 하나 쳐주시고요. 자, 곱셈의 계산 법칙에는 무엇과 무엇이 있다? 그렇죠. 교환 법칙과, 자, 교환 법칙과 무슨 법칙? 그렇죠. 결합 법칙이 있었습니다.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자, 교환 법칙은 뜻이 무엇이었나요? 자, 우리가 A, B를 그냥 A, B, C를 어떤 수라고 할 때, 어떤 세 수라고 할 때 교환 법칙은 그렇죠. 두 수의 자리를 바꾸어 곱하여도 그 결과가 똑같다라는 뜻이었고요. 결합 법칙은요. 그렇죠. 계산하는 순서를 바꾸어도 똑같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합 법칙에서는 무엇의 위치가 바뀐다? 수의 위치가 아니라 그렇죠. 괄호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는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합 법칙은요. 앞에서부터 곱하나 그다음 뒤에 것을 먼저 곱하고 앞에를 곱하나 똑같다라는 것으로 여러분이 교환 법칙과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7 곱하기 마이너스 5입니다. 자, 기역에서 어떤 걸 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을 보아하니 어떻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마이너스 7과 플러스 2의 위치가 바뀌어 있네요. 자, 두 수를 바꾸어서 자리를 바꾸어서 계산을 해도 결과가 똑같다. 자, 무슨 법칙인가요? 그렇죠. 곱셈의 교환 법칙이죠. 그래서 곱셈의 교환 법칙입니다. 자, 기역은 곱셈의 교환 법칙. 자, 그런데 이제 뒤에서 보아하니, 자, 세 번째 줄로 넘어가니 어떻게 되어 있어요, 지금? 그렇죠. 갑자기 중괄호가 뿅 하고 나타나면서 나는 얘를 먼저 계산하려고 라고 하는 뜻이죠. 자, 저게 무슨 말인가요? 그렇지. 앞에서부터 계산을 하나, 뒤에 것을 먼저 계산을 하나, 계산 결과는 같다라는 거죠. 언제? 자, 전부 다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을 때 이것처럼. 자, 모든 아이들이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곱하는 순서를 바꾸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게 곱셈의 결합 법칙이었죠. 그래서 니은은 곱셈의 결합 법칙입니다. 곱셈의 결합 법칙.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 왜 도대체 뒤에서부터 여기를 곱하는 걸까요?
왜 나는 뒤에서부터 곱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걸까요? 자, 실제로 보면 2랑 5는요, 어때요? 곱했을 때. 그죠? 10이 나오게 되죠? 2랑 5는 곱하면 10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수를 더 이제 곱할 때 이 0이라는 아이가 굉장히 계산을 간단하게 해버리죠. 여러분이 7 곱하기 2를, 마이너스 7 곱하기 2를 먼저 하고 마이너스 5를 곱하면 앞에 거 먼저 계산하면 마이너스 14에 마이너스 14에 또 마이너스 5를 곱해야 되니까 약간 조금 복잡한 느낌이 있죠. 그런데 10을 먼저 만들어 놓고 앞에 있는 아이를 곱해버리면 바로 이렇게 계산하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곱셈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을 쓰면 계산하기가 어떻다? 그렇죠. 편리해집니다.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수의 거듭제곱을 계산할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소인수 분해를 할 때 거듭제곱에 대해서 배웠었죠. 그래서 밑과 지수를 잘 생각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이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마이너스 1의 4제곱이다. 자, 조금 굵은 걸로 한번 써볼까요? 얘는 마이너스 1이 4제곱. 자, 4제곱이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1이 몇 개 있다? 그렇죠. 4개 있다라는 뜻이죠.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우리가 곱하기로 쭉 다 연결되어 있을 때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 부호가. 그렇죠. 음수가 홀수개이면 전체 값은 마이너스가 된다고 했고요. 음수가 자, 짝수개이면 그 전체 계산 결과는 그렇죠. 양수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음수가 몇 개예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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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에서 총 4개죠. 그러면 얘는 생각할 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플러스입니다. 결과는 플러스. 자, 거기다가 뒤에 1, 1, 1, 1 4개를 한꺼번에 곱해주면 어차피 1이죠. 그래서 플러스 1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하나 알고 가셔야 되는 게 마이너스 1에 여기가 짝수인 경우, 짝수 제곱인 경우는 항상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요. 자, 얘는 비슷한데 지금 뭐가 바뀌어 있나요? 그렇죠. 홀수로 바뀌어 있네요. 마이너스 1, 5로 바뀌어 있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똑같이 한번 체크해 볼까요? 음수가 몇 개? 5개. 그러니까 홀수. 따라서 결과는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도 알고 계시면 좋은 게 마이너스 1의 홀수 지수를 갖는다면 얘는 어떻게 된다? 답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꼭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3번 별표 쳐주세요. 자, 3번은 되게 많이 헷갈릴 수 있는데요. 자, 여러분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자, 마이너스 4의 제곱이란 얘기는요. 지금 요 2라는 아이가 어디에 영향을 주는 걸까요? 4에만 영향을 주는 거예요. 4. 자, 4가 몇 개다? 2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마이너스는 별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거듭 제곱을 할 때.
자, 만약에 얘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온다면 얘는 그렇죠. 이 2라는 아이가 마이너스 4 전체한테 영향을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적어 드릴게요. 자, 마이너스 4의 제곱, 우리가 지금 실제로 나와 있는 이 아이는요, 어떻게 되냐면 4를 두 번 곱한 데다가 그냥 마이너스를 붙여준 거예요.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16이죠. 자, 그런데 이 아이는요, 무엇이? 그렇죠. 마이너스 4가 두 번 곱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얼마다? 자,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그렇죠. 플러스 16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꼭 구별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얘는 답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16이다. 이렇게 되겠죠. 네, 이제 비슷한 문제가 4번에 있는데요. 자, 4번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3분의 2의 제곱. 자, 이 제곱은 어디에 영향을 준다? 여기가 괄호로 묶여있기 때문에 이 전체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결과는 플러스죠. 그래서 3분의 2 곱하기 3분의 2가 돼요. 답은 플러스 9분의 4 또는 그냥 9분의 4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곱하기로 쭉 연결되어 있는 이 식에서 부호를 어떻게 결정해 준다라고 했나요? 그렇죠. 음수의 개수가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음수 개수가 한 번 더 적어 드릴게요. 홀수면 자, 전체 식은 그렇죠. 음수가 돼요. 그런데 음수가 짝수면, 짝수개 있으면, 음수 개수가 짝수개 있으면 결과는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거 보고 바로 부호 먼저 결정해 볼까요? 자, 음수가 몇 개인지 체크해 볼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총 몇 개다? 네, 3개입니다. 그러니까 홀수개죠. 그래서 답은 그죠. 결과는 항상 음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각각의 절대값 4, 2, 7, 2를 그냥 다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112입니다. 자, 2번 같은 경우는요. 자, 얘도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거듭제곱이 있을 때는 항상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해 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요거 먼저 계산해 주시면 어떻게 돼요? 얘는 그죠? 마이너스 3이 두 개 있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플러스 9입니다. 자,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6 곱하기 플러스 9 곱하기 플러스 2 이렇게 바뀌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부호를 먼저 결정. 음수가 몇 개? 음수가 하나, 두 개네요. 자, 그러면 결과는 양수가 되겠죠. 양수에다가 자, 모든 수의 절대값을 전부 다 여기다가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해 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서도 여러분이 이제 곱셈의 결합 법칙과 교환 법칙을 이용을 해도 되는데요. 자, 실제로 여기서 보면 무엇을 먼저 계산해주면 좀 계산이 빠를까요? 아까 앞에서 한번 이야기했었죠. 그렇죠. 5랑 2입니다. 5, 5랑 2. 그래서 이 5랑 2를 먼저 계산해주시면 그렇죠. 10이고요. 자, 6이랑 9랑 먼저 계산해주면 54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자리를 막 바꿔가지고 순서 상관없이 막 하셔도 돼요. 왜냐? 얘네는 곱하기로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결합 법칙과 교환 법칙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계산해주면 54랑 10을 곱해서 플러스 540 이렇게 되겠네요. 자, 3번 보도록 할게요. 자, 3번 같은 경우도 보니 어떻게 돼? 마이너스 3 곱하기. 자, 2분의 1이 몇 개다? 네, 3개죠. 자, 요 부분 먼저 계산해 줄게요. 자, 2분의 1 곱하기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플러스 2분의 1인데요. 얘는 어차피 다 양수기 때문에 계산 결과도 양수겠네요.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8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줍니다. 플러스 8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2 이렇게 되겠죠. 자, 부호 결정해 줄게요. 자, 마이너스, 그다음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결과는 그렇죠. 마이너스가 되겠죠. 음수가 홀수개니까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각 수들의 절대값을 전부 다 곱해주자. 그래서 부호를 뗀 수들의 곱을 해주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요거 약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약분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4, 8, 2. 그죠? 근데 여기 2가 있고 여기 2가 있네? 1, 1 없어져요. 자, 결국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5분의 3이 되겠죠. 마이너스 5분의 3입니다. 자, 여러분 분배 법칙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분배 법칙 앞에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덧셈에 대한 곱셈의 분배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어떻게 썼었나요? 네, 첫 번째 a 곱하기 b 더하기 c. 자, 저 괄호 안에다가 이 a를 어떻게 해준다? 그렇죠. 전부 다 뿌려서 계산해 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a 곱하기 b, 그 다음에 a 곱하기 c가 되고 가운데 있는 이 더하기를 그대로 가지고 오시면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더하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괄호를 이렇게 풀어 헤쳐주는 그런 느낌, 아니면 또는 괄호를 만들어서 묶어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뒤에서 곱해도 되죠. 그래서 a 더하기 b 곱하기 c 되어 있는데 이 c를 어떻게? 그렇죠. a에도 b에도 다 곱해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a 곱하기 c, 그 다음에 b 곱하기 c 이렇게 되고 가운데는 그렇죠. 더하기로 연결 이렇게 되는 게 분배 법칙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때 당연히 a, b, c는 네, 수입니다. 세수.
자, 그럼 분배 법칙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과 마찬가지로 22나 또는 103을 좀 쪼개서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100을 좀 건드려주는 게 약간 계산하기가 쉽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공이 두 개나 붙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22는 그대로 놔두고요. 자, 100을 어떻게 고쳐볼까요? 100을 100 더하기 3 이렇게 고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자, 분배 법칙 써볼게요. 자, 얘한테도 곱하고 얘한테도 곱하고. 그래서 어떻게 돼? 22 곱하기 100. 그 다음 뒤에는 22 곱하기 3이고요. 자, 가운데는 이제 더하기로 연결해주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자, 계산해주시면 2200 더하기 66이니까 2266이 되겠네요. 이제 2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2번은 형태가 어떻게 생겼나요? 마이너스 3.6 곱하기 마이너스 7 더하기 마이너스 2.4 곱하기 마이너스 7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더하기를 중심으로 앞에와 뒤에, 자, 이 더하기를 중심으로 앞에와 뒤에 부분을 봤을 때 공통으로 있는 부분이 어느 부분인가요? 그렇죠. 마이너스 7이죠. 마이너스 7이 있습니다. 자, 조금 더 폭을 넓게 잡아본다면 그렇죠. 곱하기 마이너스 7이 공통으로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요. 똑같은 게 있을 때 이 분배 법칙을 써서 묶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곱하기 마이너스 7을 일단 먼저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마이너스 3.6과 그다음에 여기 더하기 부분 남아있죠. 마이너스 2.4 부분을 전부 다 가지고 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6 더하기 마이너스 2.4 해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풀어 헤쳐져 있는 것을 중괄호로 이렇게 묶어줬습니다. 그 상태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분배 법칙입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3.6과 마이너스 2.4를 더해주시면 얼마인가요? 그렇죠. 마이너스 6이 되고요. 뒤에 있는 마이너스 7 해주시면 계산하면 네, 플러스 42가 되겠죠. 네, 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숫자 카드가 한 장씩 있다. 카드를 3장 뽑아. 자, 3장 동그라미. 3장 뽑아 카드에 적힌 수를 모두 곱할 때, 자, 곱해서 나올 수 있는 값 중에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카드를 볼게요. 자, 카드 개수가 몇 개인가요? 네, 총 4장인데 보아하니 음수가 몇 개? 네, 음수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두 장 있고요. 그 다음에 양수 카드가 플러스 2분의 5, 플러스 3 두 장씩 있습니다. 그래서 음수 2장, 양수 2장 있으니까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찾을 텐데요. 카드를 가지고 어떤 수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일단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가 몇 장을 뽑아야 돼요? 그렇죠. 3장을 뽑아야 되는데, 자, 첫 번째, 만약에 나는 양수를 2장 다 가지고 왔다. 자, 양수를 난 2장 다 가지고 왔다 하면 양수, 양수가 되고, 마지막 거는 당연히 그러면 음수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죠. 그래서 음수가 돼요. 자, 양수 곱하기 양수 곱하기 음수니까 결과는 그렇죠. 음수가 되네요.
자, 두 번째로 나는 그러면 이번에는 난 음수를 두 장 가지고 올래. 음수가 지금 두 장 있잖아요. 음수 두 장 가지고 오고 하나를 양수로 채우지 뭐. 이렇게 된다면 얘는 결과가 어떻게 돼요? 그죠? 양수가 돼요. 그러니까 결국 지금 이 카드 4장을 썼을 때 양수도 나올 수 있고 음수도 나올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양수도 나올 수 있고 음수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첫 번째로 자, 가장 큰 값을 만들려고 해요. 지금 선생님이 가장 큰 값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양수가 되도록 해야 될까요? 음수가 되도록 해야 될까요? 결론적으로 그렇죠. 얘는 양수를 만들어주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값이 되기 위해서는 양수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까 뭐라고 했어요? 여기서 음수 두 개 가지고 오고 양수 하나 가지고 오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결국 음수 두 개를 다 가지고 옵니다. 음수 두 개를 이렇게 적어주시고, 자, 양수 두 개 중에 어떤 양수를 가지고 와야 돼요? 큰 양수, 그치? 더 큰 양수를 가지고 와야 되죠? 그래서 플러스 2분의 5와 플러스 3 중에서 더 큰 양수를 가지고 오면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좀 다르게 표현하자면 절대값이 큰 양수라고 표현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좀 더 큰 수를 가지고 왔다 이렇게 표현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자, 곱해서 나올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값을 찾으라고 한 거기 때문에 곱한 값을 구해 주셔야겠죠. 계산해 주시면 네, 플러스 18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작은 값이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음수가 나오도록 만들면 되죠. 아까 음수도 나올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자, 음수가 나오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를 할 때 뭐라고 했었나요? 그렇지. 양수 두 개를 다 가지고 오고, 그렇지? 양수 두 개를 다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음수 중에서 어떤 수? 더 작은 수를 가지고 오시면 되겠죠. 음수 중에 더 작은 수. 자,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 중에서 더 작은 것은 마이너스 3이죠. 자, 조금 더 수학적으로 표현하자면 절대값이 큰 음수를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절대값이 큰 음수. 그러니까 더 원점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음수를 가지고 오시면 되죠. 자, 이거 계산해 주시면 플러스 2분의 5 플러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요. 계산해 주면 마이너스의 2분의 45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2분의 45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차근차근히 잘 생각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복습하시고요. 프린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